예, 칠월 삼일 그 합성매매 매매일지 보면서 우리 참여자분들이 어떻게 매매가 진행됐는지, 네, 합성매매일지 공유해 주신 우리 가족분들의 매매일지를 같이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그, 어, 미국 주식 합성매매 공부방에, 네, 아주 영웅, 아주 뭐, 네, <laughs> 가장 유명하신 분 중에 한 분이죠. 우리 백사님. 네, 백사님 지금 이거 보시면 현재 기준으로 운영 시드가 대략 이억, 이억 천만 원 정도 운영하고 계십니다. 이억 천만 원 정도 게, 운영하고 계시고요. 어, 유월, 유월 말 마감 기준으로 현재 누적 확정 수익 대략 천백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이 나 계시고, 어제 칠월 삼일 하루 에스오엑스엘 쪽, 네, 상승 방향이죠. 상승 방향 체결로 인해서 어제 대략, 어, 한 백칠십만 원 정도, 네, 이렇게 수익을 내시고, 현재는, 어, 그 투자 원금 대비 시드 대비 육 점 일 퍼센트 정도, 네, 이렇게 합성 매매에서, 어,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아주 잘하시는 분 중에, 네, 한 분이세요. 네, 이렇게 어제 하루가 진행이 됐고요. 또 다음 분 볼까요? 포레스트님은, 포레스트님은 현재 그 어제 기준, 어제, 어, 이거 이월 현황은 안 나왔고요. 어제 매매한 현황으로 현재 한 칠천만 원 정도 운영이 되고 계시고, 음, 어제 하루 확정 수익이 대략 한 팔십육만 원 정도 이렇게, 네, 그 내용이 나왔네요. 네, 이렇게 어, 유월 이, 이월 된 내용은 빠졌죠? 네, 다음에는 이월 된 내용이 같이 포함돼서 올라왔으면, 네, 좋겠습니다. 우리 포레스트님 이렇게 됐고요. 네, 그리고 어차피 부방장님도 지금 미국 주식 합성 매매 공부방에서, 네, 소액으로 이렇게 지금 매매를 같이 진행하고 계십니다. 네, 같이 진행하고 계시고요. 어제 에스오엑스오, 엑스오엑스엘, 네, 상승 방향 포지션이죠. 어, 달러로 표시하신가요? 육 점 오육 달러 확정 수익 나신 걸로, 네, 이렇게 지금, <laughs> 네, 이렇게 표시해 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표시해 주셨고요. 네, 그리고 미주성님, 미주성님은 지금 미국 주식 합성매매 공부방과 그리고 양매매 실전방에서 같이 매매를 진행하고 계신 분이에요. 국내 주식과 미국 주식 합성매매 요걸 같이 진행하고 계신 분이고, 현재 그 미국 주식 운영 시드 이천만 원 되고요. 유월 구일부터 운영하셔서 현재까지 어제는, 어, 에스오엑스엘 역시 어제는 왜냐하면 상승 방향 에스오엑스엘이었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수익 나셨고, 에스오엑스엘 이참에도, 네, 이렇게 뭐 주문 실수도 좀 있으셨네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현재 육 점 팔 퍼센트 운영 시드 원금 시드 대비해서 육 점 팔 퍼센트 네, 운영이 되고 있, 있습니다. 네, 수익, 수익을 나고 계세요. 에스오님, 에스오님도 대략 한 천만 원 정도로 현재 운영 중에 계시고요. 네, 어제, 어제 하루에서 요렇게 확정 수익이 났어요. 어제 첫날이었죠. 칠월의 첫날이었고 요렇게 지금 수익이 났습니다.
그리고 영봉님, 영봉님이 지금 대략 한 이억 원 정도 운영하고 계시고요. 유월 마감 요 현황은 요렇게 났고, 그 다음에 어제 에스오엑스엘 역시 해서 요렇게 해서 현재 대략 한 그 원금 대비해서 영 점 사팔 퍼센트 어제 어, rebalancing 한번 하고 이렇게 지금 진행되고 계세요. 네, 그리고 비타님도 어제 네, 지금 그 양매매 시-, 그 미주 실전방에 참여하신 분이죠. 어제 하루 매매해서 하셔도 역시 어제는 모든 분들이 에스오엑스엘 쪽에서 수익이 좀 많이 나셨죠. 네, 어제 약간 좀 상승 구간에 있었기 때문에 요렇게 네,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빌라통신님, 빌라통신님도 네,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어, 아주 차분히 잘하시는 분이세요. 제가 보니까 빌라통신님 이렇게 매매하시는 거 보니까 그 뭔가 좀 기대감이 생기는 네, 그런 분이시더라고요. 이렇게 매매하는 거하고, 어, 프로세스를 이해하는 것하고 이런 거 제가 이렇게 보면서 아, 이 빌라통신님이 또 잘하시겠구나 하는 <laughs> 그런, 아, 느낌적인 느낌? 네, 네, 오시더라고요. 네, 빌라통신님 고생하셨고요. 어제도 역시 에스오엑스엘, 네, 이렇게 해서 네, 어제 매매가 됐죠. 네, 삼, 예. 요 칠월 삼일입니다. 네, 요게 지금 네, 날짜가 좀 오, 명기 오기가 돼 있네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고생하셨고요. 그 다음에 난 행복해님도 역시 천만 원으로 현재 지금 이렇게 네, 진행하고 계시고, 그래서 여러분이 그 미국 주식 합성매매 진행할 때 시드가 어느 정도 좋을까요 하시는데 연습하신다면 일천만 원 정도 좋고요. 연, 연습하신다면 물론 그 이하도 상관없어요. 연습하실 때는. 왜냐하면 제가 지금 미국 주식 합성매매 공부방 같은 경우는 연습할 수 있는 상황, 그러니까 시드가 좀 소액이더라도 운영할 수 있는 그, 어, 방을 좀 문호를 열어놨기 때문에 그 시드가 소액이더라도 미국 주식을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합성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네, 신청 가능하세요. 신청 가능하시고 한 소액으로 연습한다면 저는 천만 원 정도면 딱 적당하다. 그래서 이렇게 경험하시다가 이제 이 시드를 늘려가시는 거죠. 본인의, 본인의 그 상황에 맞게 뭐 오천에서 일억으로 어, 늘려가시면 네, 큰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지금 꾸준하게 네, 이렇게 수익을 내고 계시죠. 네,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네, 그리고 기준님이, 기준님도 지금 현재 그, 어, 육천만 원 정도 운영하고 계시고, 시드 추가가 됐죠, 여기에? 네, 시드, 시드 추가가 칠월부로 됐네요. 칠월부로 시드 추가, 시드 추가가 되면서 이렇게 에스오엑스에스, 네, 여기서 이렇게 매매가 되셨어요. 네, 아주 뭐, 시, 기준님도 열심히, 네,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네, 여기까지 해가지고 어제, 어, 미국 주식 이제 후반기, 네, 전반기가 끝나고 후반기, 네, 칠월 달로 접어든 네, 매매 현황과 네, 요 관련 내용들을 함께 살펴봤습니다.